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비예요. 오늘도 역시나 포켓몬 카드를 사봤어요. 여기도 여기 다섯 장, 여기 다섯 장. 아까 하나 샀는데 뜯어서 넣어놨고요. 뜯어보겠습니다. 먼저 전에 그거 봤던 그 이브이 히어로즈부터 봐볼게요. 오, 수수께끼 카드. 오. 자, 수수께끼 카드. 응? 모래콩이 뭐, 꾀비물고비. 뭐라는 거지? 이거 잘 모르겠습니다. 얘는 엔테, 얘는 엔테이라는 애 백이십 점이고, 트레저 에너지. 오, 이거 쌤 좋은 건데요. 특수 에너지. 아, 루, 루브도 또 나왔다. 으, 정말. 똑같은 거 나오네요. 에서르, 얘 백 점. 얘 물짱이, 물짱이. 이렇게 다섯 장. 자, 자, 통에 넣어 놓겠습니다. 수수께끼 카드. 으, 아, 피카츄 나오면 좋겠는데. 루브로. 여기 모래콩도 보이네요. 여기에요. 모래콩.
잠시 수수께끼 카드 여기 있다. 자, 점점 많아져 꽉 차고 있어요. 자, 이번에는 두 번째, 이건 새로운 거죠. 뭐야? 아, 왜 자꾸 약한 거만 나오냐고. 정말. 자, 첫 번째는 예! 약합니다. 삼십 점 제일 약한 거예요. 얘가 뽑은 수 중에 제일 약한 거. 얘는 칠십 점이고요. 그래도 센 거 많이 나왔어요. 에몽가라는 애. 얘는 모, 모단 단계. 모단 단계는 백오십 점. 응? 얘는 여기선 조금밖에. 이거. 음. 여기는 백오십 점 세 개. 또 백이십 점, 백삼십. 얘는 요싱리스, 욕싱리스. 얘는 또, 또, 또도가스. 자, 이거 이제 꽉 차는 거 아니에요? 이것 봐요, 수북히 쌓였어요. 이걸 통이 없, 통이 없어. 꽉 찼다. 이렇게 해서 오늘도 포켓몬 카드를 봐봤어요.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!